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까도 봤다시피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그냥 얼공을 미리미리 한번 해볼까요? 네, 얼공을 미리미리 해놓... 에? 들켰네요. 제 얼굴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이게 제 얼굴입니다. 얼공 어떠셨나요? 이뻤으면 좋아요. 이뻤으면 구독. 예쁘면 다이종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게 제 얼굴이에요. 제 얼굴 해버렸습니다. 음, 얼굴을 빨리빨리 해야지 될 것 같아서. 네, 얼굴을 빨리빨리 해야 할 것 같았어요. 응? 종합탑? 제 봉제탑. 여러분, 봉제가 뭔지 아세요? 여러분, 저는 방학이에요. 저희 엄마는 엄청 싫어해요. 오늘은 탈출 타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탈출. 탈출 게임, 탈출 게임, 탈출 타워. <laughs> 이상했어요. 음, 네, 이거. 멋진 학교 일, 일 인칭은 제가 좀 못하거든요. 음, 다 너무 무서워요, 게임이. 게임 잡지가, 어, 자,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보고 싶었는데. 들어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네, 진짜 재밌거든요. 그게 맞지? 어, 맞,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드디어 찾았습니다. 네, 이게 제일 재밌어요. 이 배뚱뚱 아저씨 엄청 재밌어요, 이게. 이거 뭔가 느낌이 있어. 많이 해보고 그래가지고 버튼을 선생님 피해서 하는 게임인데 엄청 재밌어요. 선생님 안 쫓아옵니다. 전 교복을 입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핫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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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핫둘. 어, 친구 안녕. 후이! 이게 좀 재밌어요. 아! 봤는데 죽었어. 에... 아니, 학교에 왜 이런 걸 냅둔 거야? 지금부터 상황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여기 빨리 탈출해야 해. 방금 저기 아니었으니까 여기 있을 거야. 후아차. 어. 으아, 학교에 어떻게 이 용암이 있다니. 아! 죽었다. 뽀글뽀글 용암에 내가 닭다리가 되고 말았다. 점프 슉 점프 슉 점프 슉. 에이, 아니 왜 이렇게 점프가 돼? 에이, 에이. 자, 이제 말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쉬운데. 에! 뭐지? 뭔가 되게 높아요. 이게 마지막이랑 이게 진짜 짱 재밌어요. 아직도 이게 기억에 남았어요. 너무 재밌어서 이거 찾은 기억까지 난답니다. 얼마나 재밌으면 기억이 남았겠어요. 아니, 졸 다시 타야겠다. 타러 가겠습니다. 호슈 워맨 유워맨. 이거 잘 못 올라갔어. 슈퍼맨. 오케이, 들어왔다. 너무 재밌어요, 이게 솔직히. 이게 솔직히 너무 재밌어서 거의 맨날 아빠나 엄마랑 같이 했어요. 너무 쉽다. 체크포인트 눌러주고 들어갑시다. 두루루루 두두두두. 자, 들어갈게요. 점프. 웅 들어가. 체육관 수업. 이게 진짜 재밌어요. 아, 탈출하고 있었는데. 음.
응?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쉬워요, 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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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 이거 진짜 못하면 바보. <laughs> 이거 못, 지금부터 못하면 진짜 바보 똥개 멍청이. 응? 왜? 아니, 여러분! 이건 진짜 아니잖아요. 여러분들 보셨죠? 방금 전에 뭐였지? 엥? 내가 바보 똥골 멍청이라는 것인가? 아니에요. 여기서 지금부터 떨어지면 멍청이에요. 에 멍청이 아니다. 난 똑똑하다. 저 오늘 공부 잘해서 게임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 진짜 요시양한 게임인데 아직도 조금 아슬아슬해요. 아니 어떡해 이거 아래. 아 아니 씨, 나를 왜 죽여? 여러분, 저 머리카락 꾸밀까요? 캐릭터 꾸밀까요? 아니면은 아! 아니 왜 자꾸 나를 괴롭히냐. 점프 점프 점프. 아, 잘해야겠다. 아레 아레 아레. 아, 이거 빨리 끝나야 되는데. 잠깐만요. 자, 됐습니다. 있어. 사실. 음, 나 달래게 나온다. 자, 드디어 체육관 수업이 끝났다. 선생님 레이저를 해놓으셨어. 음, 비법이 있지. 이렇게. 아, 나 왜 죽어? 나 왜 죽어? 비법이 있습니다, 여러분. 올라가서 점프. 엥? 이게 재밌다고요. 위험하지 않다고요. 헛, 첫 마지막이다. 응?
오랜만에 만나다 옵시오. 오랜만에 만나다 옵시오. 얼공한 김에 다 같이 한번 놀아볼까요? 오늘은 사실 이 게임을 하려고 여러분을 부르지 않았습니다. 초보, 중수, 고수를 하려고 했습니다. 아니 근데 여러분, 여기에 잉크가 점점 열받는 타워인가? 그거 절대 못 깨는 타워인가? 점프맵이 있었던 것 같은데? 아, 기억이 안 나. 뭐? 중수. 초보, 중수, 고수타워. 점, 점. 어, 네. 절대 못 깨는 점프맵이었죠. 근데 이거 바로 들어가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 싱! 자, 들어왔고요. 자, 이제 해봅시다. 초보. 모름. 친구들이 하는 거 보고 암. 회오리 못함. 떨어짐. 아, 다시 초보. 회오리 점프 못함. 느리게 한번 걸어봄. 느림. 떨어짐. 자, 이제 중수. 중수. 회오리는 그나마 좀 잘함. 이쪽으로 가봄. 이쪽으로도 가봄. 떨어짐. 아라바사바사 고수. 아라바사바사 깨뼈.
에스피. 야, 여러분, 여러분은 혹시 이 월급 어, 얼마나 가능하세요? 저는 저는 이거 이거 할 수 있어. 이거 이거 이거. 자, 이거 한번 해볼게요. 방금 전에는 장난이었어. 왜 이래? 야, 정신 차려. 그래, 이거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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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지. 아! 짜증낸 거 아니지, 합쇼. 여러분, 오랜만에 본 김에 슬라임 만지실 분. 아, 그냥 나갑시다, 여러분. 여러분이랑 헤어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보고 싶지만 다음 영상에 보자꾼. 안녕.